20절을 먼저 볼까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다 그랬는데, 헬라인 중에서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많이 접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헬라인데요. 헬라 그러면 그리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스입니다. 그리스인들, 당대에 이제 그리스인들을 헬라인이라 그랬고, 그리스 말을 헬라어라 그랬어요. 이제 그리스가 이제 헬라고, 성경에는 라틴이라는 말이 안 나오는데 라틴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로마를 라틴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헬라는 그리스, 라틴은 로마 그런 건데, 헬라인 몇이 있었다 그랬는데, 헬라인은 여기서 이제 그 유대교인들 중에서 헬라인입니다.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유대교의 헬라인들 그런 얘기죠. 자, 그 사람들이 올라와 가지고 뭘 하고 싶었냐면 예수님을 뵙고 싶었습니다. 21절을 보시면 그 헬라인 중 헬라인 몇이 있는데 21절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그러니까 헬라에서 올라와 가지고서 헬라인들이 올라와 가지고서 거기서 우리가 예수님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에게 간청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갔다. 그게 이제 24절에, 22절에 나오잖아요. 22절 한번 보시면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었다. 그래서 이제 둘이 가가지고 예수님 헬라인들이 몇 명이 예수님을 좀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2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자, 여러분 요한복음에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다 그랬는데, 그렇게 요한복음에 나오는 것들 중에서 뭐가 있냐면 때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그랬어요. 때. 하나님의 때. 그리고 내가 아직 이 땅에 있어야 되는 때. 가끔 뭐라 그러냐면 때가 차지 않았다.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말을 쭉 하셨는데 오늘은 뭐라고 하냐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 처음으로 때가 됐다는 말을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때는 뭐냐면 하나님의 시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계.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게 때예요. 그래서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그때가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계는 온통 하나님이 맞춰주신 시계에 맞춰져 있으니까 내가 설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설정한 때에 내가 맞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때가 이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맞춰주신 시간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영광을 얻어야 되는 때가 왔다. 그 때가 이미 이르렀다. 그 때가 어느 때냐? 십자가를 져야 하는 때, 죽음 앞으로 가야 하는 때, 그래서 구원을 만 백성에게 주어야 하는 때. 여러분, 사람들은 그렇게 다 때가 있어요. 시계를 맞춰놓잖아요. 알람을 맞춰놓는데, 여러분 알람 중에 하나가 새벽 기도의 시간을 맞춰놓는 거잖아요. 저도 딱 하나 알람이 있어요. 딱 하나. 그게 뭐냐면 새벽 4시 50분에 맞춰놓은 알람. 4시 50분에 맞춰놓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다 일어나 있지만 그걸 듣고 일어나는 것은 뭐 한 달에 한 번이나 그걸 듣고 일어날까요? 그 전에 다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꼭 맞춰놓죠. 그래서 왜? 제 모든 시간은 새벽 기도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사람마다 자기가 어떤 때를 맞춰놓죠. 그러니까 다른 것에다가는 때를 안 맞춰요. 그래서 1순위에 제가 맞춰야 하는 때가 뭐냐? 새벽기도, 주일 예배 등 예배 때에다가 제 시간을 다 맞춰요. 세상에 무슨 일이 있어도 약속을 안 잡아요. 주일날 그 시간에는 세상에 두 쪽 나도 약속을 안 잡아요. 왜요? 가장 중요한 때니까. 목사의 시간의 때와 성도의 시간의 때가 달라야 돼요, 여러분. 목사의 가장 중심되는 것은 어디다가 맞춰져 있냐면요, 목사는 교회, 교인들에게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가정일과 교회 일이 동시에 일어났다 그러면 목사는 가정일은 아내에게 맡기고 교회 일과 성도들에 관련된 일을 먼저 하는 거예요. 목사가 성도들과 같이 가정일과 겹쳤는데 가정일을 먼저 하는 거는 말이 안 돼요. 목사의 시간은, 목사의 모든 것은 교회에 맞춰져 있고 성도들에게 맞춰져 있어요. 물론 그냥 교회 일이라 그러지만 교회 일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사소한 거, 그러면 가정에 애가 무슨 아프다 그러면 애를 먼저 챙겨야 되겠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이 먼저 있으면 시간은 항상 교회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들의 시간, 성도들의 중심은 교회에 맞추면 안 돼요. 성도들은 가정에다가 맞추는 거예요. 가정에다.
만약에 예배 시간하고 아이가 아팠다, 겹쳤다 그러면 뭐가 먼저냐면 아이가 아픈 것이 먼저예요. 항상 교회와 뭐가 있으면 내가 교회부터 간다가 안 되고요. 그러면 안 되고, 성도들은 가정이 1순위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실 때에는 가정과 교회를 동시에 창조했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인간에게 허락한 두 공동체는 가정과 교회예요. 그 두 가지가 뭐가 더 앞선다 말하기 어려울 만큼 가정과 교회를 먼저 만드셨는데, 그런데 성도들의 중심은 1순위가 무조건 가정이고요. 목사의 중심은 교회가 먼저예요. 거꾸로 뒤집으면 안 돼요. 목사가 가정 때문에 막 뛰어다니면서 교회를 소홀히 하면 안 되고요. 성도들이 가정에 문제가 생겼는데 교회에 와 있으면 안 돼요. 그 시간이 달라요. 맞춰져 있는 우선순위도 달라요. 예수님의 시계는 어디 있느냐면, 지금은 하나님의 뜻이 인간의 시간에 맞춰져 있으니까 인간에게 와서 여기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거, 이게 예수님의 시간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게 그럴 필요가 없었던 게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헬라인이 와서 만나자고 했을 때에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잡혀서 이제 들어가셔야 되니까, 죽으셔야 되니까 드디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때가 왔다. 그때. 자, 23절 다시 볼까요? 이게 최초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최초 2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자, 드디어 영광을 얻을 때가 왔어요. 그 영광을 얻을 때가 언제냐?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는 것을 뭐하고 똑같이 만들어 놓으셨냐면 십자가에다가 맞춰놓은 거예요. 예수님의 영광은 어디에 있어요? 십자가에 있어요. 예수님의 영광은 사람들의 환호, 막 박수치고, 아, 예수님 우리의 왕입니다, 호산나, 뭐 다윗의 자손을 오시는 이요, 뭐 이렇게 하면서 찬양하는 거에다가 예수님의 시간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에요. 어제 봤을 때 이미 사람들이 환영을 했다고요. 환영을 막 했는데 환영할 때 이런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박수 받을 때가 영광의 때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환호성할 때가 영광의 때가 아니고요. 예수님의 영광의 때는 어디요? 십자가, 죽음.
그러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영광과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영광이 다른 거예요. 십자가에 맞춰져 있어요. 죽음 가운데에 그 영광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명한 말씀이 24절에 나오는데 그 유명한 말씀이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자, 먼저 23절을 보고 24절을 볼게요. 23절을 먼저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게 뭐라고? 십자가 사건, 죽음 사건. 그래놓고서 24절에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거 굉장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 밀알은 땅에 들어가 가지고서 자기가 썩어져야 자기 안에서 나무가 나오고 거기에서 많은 열매를 맺잖아요. 이게 안 죽으면 안 된다. 무슨 말이에요? 이게 본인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라고요. 본인을 두고. 영광을 얻을 때 십자가의 죽음, 내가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내가 죽어야 구원에 이른다. 그러니까 주님은 그냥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그냥 나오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기에 다 연관이 있는 거예요. 영광을 얻을 때 십자가, 죽음, 고난, 여기에 맞추어서 한 알의 밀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이 죽어야 구원이 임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예수님의 영광도 임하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이 임하죠. 많은 열매를 맺죠. 그 말씀이에요. 우리도 이 예수님을 보면서 내 영광이 뭐냐? 여러분, 내 영광이 뭐냐? 각자 생각해봐요. 내 영광이 뭐냐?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뭘 많이 하고 뭐 많이 남기고 뭐 이름을 남기고 뭐 큰 일을 하고 그게 영광이냐? 예수님은 그런 걸 영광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나의 영광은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럼 우리의 영광은요? 우리의 영광도 내게 주신 내 십자가가 영광이에요. 가정에서의 십자가가 있고, 교회에서의 십자가가 있고, 사람들을 만날 때의 십자가가 있고, 자기마다 십자가가 달라요.
그 십자가를 내가 지고 내가 십자가 위에서 밀알이 되어서 썩어져야 많은 열매를 맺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의 내 십자가가 뭐냐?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교회에서는요, 은퇴를 하면은 나는 끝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은퇴가 끝이 아니고 은퇴부터가 더 중요한데, 은퇴하실 때가 되면 건강이 열악하면 나와서 그때부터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고 목회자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위해서 기도하고 시험에 빠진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의 십자가를 질 수 있어요. 젊은 사람들 죽었다 깨라도 못한다니까요. 시간도 안 되지만 일어나지도 못해요. 일어나지도. 지금 우리 전사님 휴가인데 비가 엄청 오잖아요. 제가 속으로 아, 참 힘들겠다 싶기도 한데, 아, 한번 당해봐라. 이 사람 못된 게 있잖아요. 얼마나 힘들어. 고생 좀 해봐라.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전사님 잘 갔다 와야죠. 그런데 우리 전사님, 그러니까 우리 지금 다른 전사님이 와서 있는데 새벽기도 안 하다가 새벽기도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맨날 자야만 되는 거예요. 피곤해서 못 살아요. 이게 몸에 익기까지는 곽서진 목사님 20년 걸린대. 20년. 목회자가 그 새벽에 자연스럽게 일어나기까지가 20년 걸린대요. 저는 한 10여 년 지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뭐 아침에 일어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 되면 젊은 사람들은 낮이 되면 자야 돼요. 그러면 누가 그걸 감당하느냐? 은퇴하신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이 감당하는 거예요. 이게 내 십자가가 굉장히 중요한 십자가가 남아있어요. 교회를 위한 십자가, 기도의 십자가. 기도의 십자가. 그리고 신앙생활 오래 했으면 사람들 중에서 시험에 든 사람들, 그리고 뭐 경제적으로 힘드는 사람들, 뭐 여러 가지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 찾아 돌보는 거 일반 성도들은 못해요. 그러니까 연륜이 있고 신앙 경험이 많고 그래가지고서 이 사람이 시험에 들어있을 때, 아, 나도 옛날에 그랬다. 그래서 가서 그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세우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목사의 십자가는요, 교회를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고, 교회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고, 내가 욕심이 많은데 그 욕심을 절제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 성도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이끌어가는 거, 그것이 안 되면 무릎 꿇고 통곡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가는 거, 이게 목사가 져야 하는 십자가라고요.
사람마다 십자가가 다 달라요. 가정에서도 그래요. 부모의 십자가는 자식들을 잘 키워내는 게 십자가라고요. 그게 잘 키워놓으면 자식들이 부모의 영광이고, 목사가 교회를 제대로 이끌어가서 하나님의 품 안으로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교회로 만들어드리면, 나는 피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품 안으로 가면 그게 목사의 영광이라고요. 영광. 내가 위로를 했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위로하고 돈 들여가지고서 위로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제대로 서면 나는 돈도 들여 눈물도 흘려 기도도 해 막 그러면서 힘들게 했는데 내 십자가를 졌는데 그 사람이 제대로 서면 그것이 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이 어디 있어요? 십자가에 있다니까요. 주님의 영광은 박수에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대단한 거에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영광은 십자가 지고 가신 거, 죽음 가운데 가신 거. 그래서 이제 성경을 알면 알수록요, 저는 옛날에 성경을 수박 겉핥기로 알았을 때는요, 겸손이 뭔지를 몰랐어요. 겸손해야지 그랬어요. 제가 성경을 모를 때는요, 교만 덩어리였어요. 그리고 뭐 내가 할 수 있다 맨날 자신하고 그랬는데요, 알면 알수록 아, 겸손한 거구나, 주님의 십자가를 지셨구나, 알면 알수록 주님처럼 가야 되겠다라는 결심이 서는 거예요. 맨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영광을 보셨는데, 죽음으로써 영광을 보셨는데, 예수님이 하늘의 밀알이 됐는데, 내가 뭐라고 밀알도 안 되고 내가 뭐라고 뻣뻣하게 서 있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주님처럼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주님처럼 사는 것. 주님이 십자가 지셨으므로 나도 십자가 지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의 밀알이 되셨던 것처럼 나도 내 십자가를 지고 하나의 밀알이 되는 것. 이게 신앙생활을 진짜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건 맨날 말씀드리지만 교회 잘 나오는 것이 신앙생활 아니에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뭐 헌금을 많이 했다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주님처럼 살면 돼요. 주님처럼 십자가 지고, 주님처럼 하나의 밀알이 되고, 주님처럼 겸손하고, 주님처럼 낮아지고, 이게 바로 신앙생활하는 거죠. 주님이 그랬어요. 아, 이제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그런데 그 영광이 뭐냐? 죽어야 된다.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된다. 25절도 볼까요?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면 잃어버린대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생명이 막 해가지고 나만 위하고 나만 챙기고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잃어버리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나를 챙기는 게 아니라 내가 죽어서 사라지면 그러면 나도 살아나고 다른 사람도 살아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잊어버린다, 잃어버린다. 이게 지금 헬라인들이 만나자 그랬을 때 했던 세 구절이에요. 23절부터 다시 읽어볼까요? 헬라인들이 만나자 그랬을 때 23절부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드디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십자가를 질 때가 되었다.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말씀하실 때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러분, 진실로 진실로가 뭐냐면 헬라어 이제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어요. 신약 성경은 뭘로 기록되어 있냐면 그리스 말로 기록되어 있어요. 신약 성경은. 그 헬라어에 의하면 진실로 진실로를 뭐라고 했냐면 헬라어에 놀랍게도 아멘 아멘 그랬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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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진짜로 진짜로 그렇습니다, 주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게 주님의 말씀이죠. 자, 그리고 26절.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뭐 하라고요? 기가 막힌 말을 계속해서 하세요. 26절 다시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그 다음에요, 나를 따르라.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그랬으면 어떻게 따르라고요? 십자가 지라고요. 네 십자가 지라고. 어떻게 하라고요? 밀알처럼 썩어 문드러지라고요. 네가 썩어야 된다고요. 우리가 썩어야 된다고요. 자, 하나님을 섬기는 거, 예수님을 섬기는 것은 뭐 하는 거다? 예수님을 따르는 거다. 다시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뭐라고요? 예수님처럼 사는 거.
예수님처럼 똑같이 사는 거. 26절 다시 볼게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네가 나를 섬기면, 그러면 나를 따르면, 나처럼 살면 하나님이 너를 귀하게 여기실 것이다. 자, 하나 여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갔을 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에요? 천국문에 딱 이르렀는데, 야, 너는 안 되겠다, 야, 너 저쪽으로 가라. 그럼 되겠어요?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너 이리 와, 어서 와, 수고했다, 고맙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누가 나를 인정해야 돼요? 누가 나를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야 되잖아요. 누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느냐? 답을 딱 줬어요. 나를 섬기는 자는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그렇게 나를 따르면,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내가 주님처럼 살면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겨주신다. 이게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나 십자가 진다. 그러면서 너희도 져라. 똑같이. 내게 주신 십자가, 그래 감사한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설교를 준비하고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목사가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내가 딴짓 안 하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딴 생각 별로 안 하고, 딴짓 안 하고, 나는 교회, 그 다음에 우리 성도들 뭐 말씀 전하는 거 이런 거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구나. 다른 거 해봐야 별로 좋은 게 없어요. 다 지나가고요. 다 없어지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는 거. 자, 26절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앞에 부분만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그 다음에요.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그렇게 귀히 여기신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주님의 길이에요. 그게 주님의 길. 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길. 다시요. 주님을 섬긴다는 건 뭐예요? 주님을 따라간다는 거. 주님을 따라가면 주님이 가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니 나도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주님께서 섬기셨으니 나도 섬깁니다. 주님께서 내려놓으셨으니 나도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밀알이 되셨으므로 나도 밀알이 됩니다.
이거 말씀하시고 가시는 거예요. 자, 오늘도 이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를, 주님께서 주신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고 주님과 같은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일을 깨우쳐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결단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때 주님이 십자가 지셨으므로 우리도 십자가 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섬기셨으므로 우리도 섬기게 하시고, 주님이 하늘의 밀알이 되셨으므로 우리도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똑같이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귀하게 여기시리라 말씀하셨는데, 말씀 그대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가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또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 민족을 위해.